고소를 해야 되는데 상황상 그 누군가의 도움도 받을 수 없는 상태라면 어디서부터 어떻게 고소장을 써야 되는지 아마 굉장히 막막하실 것 같아요. 오늘은 이런 분들을 위해서 셀프 고소장 작성하는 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소장에 반드시 들어가야 하는 세 가지. 고소장 작성하실 때 반드시 들어가야 하는 부분은 먼저 첫 번째, 고소인과 피고소인의 인적사항, 두 번째, 피고소인의 범죄 사실과 고소인의 고소 이유, 세 번째, 피고소인의 범죄 사실에 대한 증거. 이 정도로 크게 세 개 정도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말로만 들으시면 굉장히 복잡하게 느끼실 수도 있지만 경찰 민원 포털 사이트 혹은 보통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인터넷 포털 사이트에서도 고소장 양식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쉽게 구하실 수 있고, 이 양식을 다운받아서 요구하는 대로 차근차근 작성하시는 게 가장 간편하기 때문에 오늘은 이 양식을 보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보이는 것이 이 고소인의 인적사항인데요. 이 부분에는 피해를 입은 본인의 인적사항을 작성하시면 됩니다. 또한 이 피고소인의 인적사항에는 당연히 나에게 피해를 입힌 가해자의 정보를 작성하시면 되는데, 이때 모든 정보를 다 작성하셔야 하는 것은 아니니까 특정을 위해서 가해자의 정보를 아는 데까지만 작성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고소 취지를 작성하시는데요. 이 부분에는 피고소인의 범행 행위에 해당하는 죄명을 기재하시면 됩니다. 가령 사기죄의 경우 고소인은 피고소인을 사기죄로 고소하오니 엄벌에 처해 주시기 바랍니다 와 같이 작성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 네 번째 범죄 사실을 작성하셔야 하는데요. 이 범죄 사실의 기재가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변호사들은 이 범죄 사실란에 해당 범죄의 구성 요건을 자세히 분석해서 보통 작성을 하는데요. 이때 구성 요건이란 각 범죄를 성립시키는 개개의 요건을 말합니다. 가령 사기죄의 구성요건의 경우 첫 번째로 가해자의 기망행위가 있을 것, 즉 나를 속이는 행위가 있을 것, 그리고 두 번째는 피해자의 재산적 처분행위가 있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가해자의 기망행위와 피해자의 처분행위 사이에 인과관계가 존재해야 하죠. 즉 가해자가 이렇게 기망을 했기 때문에 내가 처분행위를 하였다라는 것을 인과관계라고 합니다. 그런데 사실 일반인 분들 입장에서 이 범죄의 구성요건까지 파악해서 고소장을 작성하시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죠. 이때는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상대방이 나에게 저질렀다고 생각되는 범죄 행위를 육하원칙에 따라 차분히 쓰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즉, 범행의 주체인 피고소인이 언제 어디서 어떤 방식으로 무엇을 목적으로 나에게 그 범행을 저질렀는지를 작성하시면 되는 거죠. 제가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피고소인이 2023년 10월 5일 저녁에 고소인한테 만나자고 연락을 해서 자신의 사무실로 불러낸 거예요. 그리고 자신이 어떤 투자 사업을 하고 있는데 1억만 빌려주면 매달 300만 원씩 내가 이자도 너한테 주고 원금도 1년 내에 꼭 반환할게 라고 약속을 한 거죠. 또 고소인은 이러한 피고소인의 말을 믿고 1억 원을 빌려줬어요. 그런데 뒤늦게 알고 보니까 피고소인이 투자 사업을 하고 있었다는 것도 당연히 거짓말이었고, 심지어 이자는커녕 1년이 훨씬 지났지만 내가 원금도 한 푼도 회수를 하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 거죠. 이러한 상황을 토대로 해서 육하원칙에 따라 한번 작성해 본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먼저 누가, 피고소인은 언제 2023년 10월 5일 저녁에 어디서 고소인을 자신의 사무실로 불러내어 무엇을 어떻게 자신이 어떤 투자 사업을 하고 있는데 1억만 투자하면 매달 300만 원씩 이자를 주고 원금도 1년 내에 반환하겠다라고 거짓으로 약속하였다. 그리고 그 결과 내가 1억 원을 지급하였으나 원금도 돌려받지 못하였다라고 작성을 하신다면 핵심적인 내용을 하나도 빠뜨리지 않고 간단 명료하게 작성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다섯 번째는 고소 이유인데요. 이 고소 이유란에는 범죄 사실란에서 작성한 것과 거의 유사하게 작성하시면 되지만 내가 피해를 입기까지의 과정을 좀 더 구체화시켜서 작성하시면 됩니다. 보통 나와 피고소인 간의 관계, 즉 언제 어떻게 만나서 그동안 어떤 관계로 지내왔는지 이런 것들을 작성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들어갈 내용으로는 이 사건이 발생하게 된 경위를 쓰시면 되는데, 위에서 먼저 우리가 작성해 봤잖아요. 그 범죄 사실을 그 범죄 사실과 유사하게 작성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내가 어떤 이유로 고소에 이르게 되었는지를 쓰시면 되는데요. 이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예를 들면 내가 어떠어떠한 경위로 피고소인이 나를 속인 것인지 알게 되었고 그 이후에도 피해가 전혀 회복되지 않아서 이 고소에 이르게 되었다라는 식으로 작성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 항목을 보시면 6 증거 자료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따로 제출할 증거가 있는지 없는지를 이제 체크하시면 되는데요. 고소인은 고소인의 진술 외에 제출할 증거가 있습니다 라는 체크를 하시고 맨 뒤에 있는 이 별지 증거 자료 목록을 작성하시면 됩니다. 이 부분은 쉽게 말해서 내가 주장하는 바와 같이 상대방이 나에 대해서 어떤 범죄 행위를 했다는 점을 객관적으로 입증하는 것입니다. 모든 범죄가 마찬가지인데 내가 아무리 상대방으로부터 어떤 피해를 입고 이 부분에 대해 고소를 진행하는 것이라고 해도 반드시 객관적인 증거가 필요하고 이러한 증거가 뒷받침되지 못할 때에는 고소로 인한 좋은 결과를 기대하기 좀 어렵습니다. 따라서 고소를 진행하시기 전에 가급적이면 내 주장을 뒷받침할 수 있는 증거들을 좀 충분히 확보를 하고 진행하시는 것이 좋고요. 이러한 증거들이 확보된 상황이라면 이 별지의 증거 자료 목록을 작성하시면 되는데요. 먼저 이 인적사항 란에는 가해자의 범죄 행위를 입증해줄 목격자나 참고인 등의 인적사항을 기재하시면 되고요. 이 증거 서류란에는 범죄 사실을 뒷받침해줄 수 있는 내가 확보한 물적 증거를 작성하시면 됩니다. 단 이 증거는 고소장 제출 이후에도 추가로 제출할 수 있기 때문에 그 후라도 관련 증거를 확보하실 수 있다면 적극적으로 제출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한번 셀프 고소장 작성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고소장 작성에 어려움을 겪으시는 분들께 조금이라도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